자, 얘들아, 이번에는 패턴 스와치라고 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패턴 스와치가 뭐예요? 그거부터 알아야 되겠죠. 자, 스와치는 견본입니다. 견본. 자, 견본은 어디에 있느냐? 어, 여기 닫아버렸네요. 윈도우에서 견본 하면 견본 팔레트가 이렇게 뜹니다. 자, 견본 팔레트 자세히 보면은요, 스와치라고 얘기하죠. 그냥 solid color 단색 있는 거 있습니다. 요거는 칼라 스와치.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이거는 그라디언트 스와치. 그리고 거기 옆에 보면 잎이라고 해서 무늬가 있는 게 있는데요. 요게 패턴 스와치입니다. 패턴 스와치. 자, 그럼 패턴 스와치는, 패턴은 무엇이냐? 자, 패턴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 여기 사진을 좀 준비를, 아이고, 사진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가 보통 벽지라든가 원단, 천 같은 거 사면은요, 똑같은 그림이 <coughs> 지속적으로 쫙 연결이 되어 있잖아. 반복되어 있잖아. 그죠? 그렇게 어떤 특정 단위가 반복되는 거, 그것을 패턴이라고 얘기를 해요. 특정 하나의 단위가 repeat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그 단위가 반복되기 위한 기본 단위, 그걸 우리는 one repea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무엇을 얘기하는가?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꽃무늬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순서를 바꿔버렸네. 어, 꽃무늬 같은 경우에는 음, 꽃이 반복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꽃이 이 꽃에서부터, 그죠? 이 꽃의 중간 수술에서부터 요게 똑같이 반복되는 위치가 어디죠? 여기에요. 그러면은 얘가 가로 방향으로, 지금은 이제 세로 방향으로 반복이 되는 거고, 가로 방향으로는 여기서 반복이 됩니다. 또 어디? 여기서 반복이 되죠. 그쵸? 자, 그렇다면 가이드라인을 그어서 조금 보기 좋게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게 하면 이 사각형 테두리에서, 그죠? 요 기본적으로 요 사각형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이 그림이 이 그림이 계속해서 얘를 하나의 도장이라 생각한다면 옆으로 찍고 옆으로 찍고 아래로도 찍으면은 가장자리 끊어짐 없이, 끊어짐 없다는 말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뭐라고 쓰느냐?
seam이, seam이라고 하는 거는 연결되는 부분을 얘기하죠. seam이 없다는 거예요. seamless 형태로 패턴이 만들어져요. 연결되는 문양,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그게 원단이든 벽지든 마찬가지여야 돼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한번 보세요. 이 벽지 같은 경우에도 자, 요거 모양의 이 끝점에서부터 반복되는 위치가 여기 아래쪽이고 얘가 다시 반복되는 위치가 여기까지, 그죠? 그러면은 요 하나의 패턴을 도장으로 만들었다면 seamless 끊어지지 않게 연결되는 것, 그것을 패턴이라고 얘기하고 그 패턴을 만드는 하나의 기본 단위 one repeat가 되는 거예요. 충분히 이해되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걸 이렇게 연결시키는 스와치를 만들 수 있을까? 그 스와치는 또 어디에 저장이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견본을 보면은요, 아까 여기에 어, 패턴 스와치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거. 그런데 얘만 만들어져 있지 않고 사실 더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견본 도서관인 견본 라이브러리에 들어가면 이런 solid 컬러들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라디언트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패턴 스와치도 미리미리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도서관이니까 책 모양이 되어 있는 요 아이콘 견본 라이브러리 메뉴를 클릭하면 자, 여기에 여러 가지 이름들이 들어가 있는데 자, 그냥 되어 있는 거는 칼라 견본이에요. 그러니까 색깔을 나타내는 견본. 예를 들어서 어린이 용품 이렇게 보면은 어린이 용품에 주로 사용하는 색깔들이를 이렇게 제시를 해서 배색하기 좋게 제안하는 칼라 스와치가 들어가 있고요. 자, 견본 라이브러리에서 우리는 패턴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죠? 패턴 스와치를 오늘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패턴을 클릭하면 기본 그래픽, 점, 선, 텍스처, 그리고 장식에 동물 가죽, 잎, 그리고 또 장식에 뭐 이상한 것들이 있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동물 가죽. 그러면은 여기에 악어무늬, 치타, 코끼리 이런 그 패턴들이 미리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자, 사각형을 그렸어요. 내가 여기에다가 면색을 얼룩말 패턴으로 넣었습니다. 그러면 상하 좌우 끊어짐 없이 이 종이에다가 이 천에다가 패턴이 찍혀지는 거죠.
자, 패턴의 크기를 한번 줄여볼게요. 변형해서 크기 조절. 나는 개체는 변형하지 않고 패턴의 크기만 바꾸겠다. 자, 이렇게 패턴의 크기를 아무리 크게 하든 아무리 작게 해서 하든 기본 단위가 지속적으로 상하 좌우로 연결이 돼서 큰 원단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Seamless 패턴 원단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다른 패턴으로 또 바꿔볼게요. 끊임없이 연결되는 이런 문양의 스와치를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 자, 패턴 스와치가 뭔지는 이해를 했다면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들까? 이 패턴의 구성 요소인 모티프, 어떤 도형들, 오브젝트들을 일단 그려야 되겠죠. 원을 그려도 좋고 별을 그려도 좋고 여러분들이 <laughs> 원하는 어, 패턴 안에 패턴은 못 들어갑니다. 자, 원하는 도형들을 그리면 되는데요. 뭐 이렇게 좀 재미없잖아, 이런 것만 그리면. 그치? 그래서 교수님은 미리 좀 그림을 그려왔어요. 자, 여기에 물고기 패턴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음. 자, 요거 다섯 마리, 이렇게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어, 한 마리가 많네요. 어, 어, 아닌가? 좀 많다, 그치? 자, 얘네들을 이 패턴의 모티프로 사용할 겁니다. 자, 그럼 견본 어떻게 만들까요? 아주 쉬워요. 씨에스 식스 이상의 버전에서는 견본을 만들 때 오브젝트에서 견본을 만들어주는 메뉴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직접 머리로 생각을 해서 뭐 반복을 시키고 해야 되는데 아주 쉬워요. 자, 일단 이 겨, 어, 모티프, 이 견본 패턴을 구성하는 하나하나의 오브젝트 문양을 모티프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 가지 모티프들이 들어가 있는 이 도형들 전체를 선택을 하고 오브젝트에서 패턴 있습니다. 만들기를 일단 눌러요. 그러면 새 패턴이 견본 패널에 추가됐습니다. 어, 어디 여기 뭐 못 보던 게 생겼습니다. 패턴 편집 모드에 있는 동안 지금 우리가 들어가 있는 모드가 패턴 편집 모드예요. 요런 화면이. 자, 변경된 내용은 종료 시 견본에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어떤 작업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패턴 스와치가 만들어지면 그것은 견본에 자동으로 저다, 저장이 된다는 겁니다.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자, 확인 눌렀습니다. 이게 뭐예요? 자, 내가 요렇게 선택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마리의 물고기가 상하 좌우로 요렇게 격자무늬로 연결되면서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만들어질 것을 미리 보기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어, 이렇게 일렬로 물고기들이 서 있으니까, 아, 서 있는 게 아니지. 배열되어 있으니까 좀 보기가 싫다. 물고기를 좀 이동시켜야 되겠다. 물고기 크기가 너무 크다. 나는 얘네들을 좀 줄여야 되겠다. 그러면 이 견본 편집 모드에 있지만은 평소 그냥 작업하듯이 얘네들을 선택해서 이렇게 크기를 좀 줄일 수도 있고요. 물고기들의 위치를 자유롭게 이동을 시켜도 됩니다. 그러면 이 물고기가 이동되는 방향에 따라서 패턴에 연결되는 패턴의 모양들도 변화가 되겠죠. 즉, 이 열두 마리의 물고기를 가지고 끝없이 끝없이 연결되는 오백 야드, 천 야드의 원단의 그림이 찍혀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그때 원단을 쭉 풀었을 때 이런 간격들을 가지고 물고기들이 배열이 되어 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 봅니다. 그쵸? 어. 자, 요거는 격자무늬, 그러니까 블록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블록을 위로 이렇게 그냥 쌓아 올린 듯한 느낌으로 배열을 한 거예요. 자, 요렇게 배열을 했고요. 나는 여기 이 물고기와 물고기 사이에 좀 더 이 여분을 더 주고 싶다 그러면 이 폭도 이렇게 벌려 볼 수가 있고요. 이 사각형의 모양이 커지죠. 그쵸? 반복되는 기본 repeat의 배경이 커지는 거예요. 어, 나는 정사각형으로 반복이 좀 됐으면 좋겠어. 그럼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그 대신에 이 물고기의 간격들이 붙어지는 것도 있으니까 좀 조정을 또 해야 돼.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양이 나올 때, 그 배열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조정을 해서, 자, 원하는 간격으로 구성이 되었다. 그렇다면 아직 원하는 모양이 안 나왔어요. 저는 구성이 된 듯하다 싶으면, 자, 패턴 이름을 쓰겠습니다. Under the Sea. 얘는 격자예요. 어, 격자 방식으로, 격자 방식, 격자 방식. 이렇게 해서, 자, 새 패턴 이렇게 완료 눌러주면 됩니다. 완료 눌러주면은요, 어, 저장이 됐나요? 어, 완료됐어요. 나가기, 나가주세요. 어, 나가기 하면 미리 보기 모양은 없어지고 뭐가 되었느냐? 여기에 Under the Sea 격자 방식이라고 하는 패턴 스와치가 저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물고기 살짝 없애고요.
자, 내가 원단을 하나 그릴게요. 원단이라고 하는 게 뭐다? 어, 천 하나 그리겠단 말이야. 이 천에다가 이 물고기 패턴을 적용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면서 원단이 이렇게 채워지는 거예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어, 변, 크기 조절. 자, 크기 조절인데 개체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즉 내가 만든 사각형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패턴을 좀 작게 만들고 싶어요. 어, 패턴이 좀 더 잘잘한 패턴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적용을 하면 한번 보세요. 자, 물고기가 계속해서 같은 위치에 같은 크기로 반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확인. 그런데 우리가 물고기를 그렸을 때 바탕색을 주지 않았잖아. 그쵸? 그래서 바탕색을 안 줬기 때문에 패턴을 적용해도 이 원단은 시스루 원단이에요. 자, 그러면 시스루 원단이 아닌 형태로 해보겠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얘를 똑같이 원단 크기를 하나 더 복사를 해서요. 내가 원하는 배경색으로 지정을 하면 됩니다. 자, 단색으로 지정을 해주고 이것을 정돈 맨 뒤로 보내기 이렇게 해서 얘를 가운데 맞추기, 가운데 맞추기 어, 요렇게 정돈을 정렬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해놓고 봤더니 좀 마음에 안 든다. 어? 얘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얘를 변경할 수 있어요. Under the Sea 더블 클릭을 하면은요, 수정 모드로 들어갔어요. 얘들이 너무 붙어 있어. 줄 간격, 줄이 생겼단 말이야. 나 얘 너 좀 이쪽으로 좀 이동되는 게 좋을 것 같아. 너, 너도 이쪽으로 조금 더 나가라. 어, 너무 이게 똑같은 물고기, 이 같은 크기의 물고기가 붙어 있으니까 이쁘지 않은 것 같아. 너는 내려오고, 너는 이렇게 좀 이동이 되라. 좀 이렇게 랜덤하게. 가운데 너는 좀 이렇게 하늘을, 하늘이 아니라 <laughs> 어, 수면을 위해, 수면 위로 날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자유롭게. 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뛰어오르려고 하는 느낌으로. 자, 오케이, 완료 하면 자, 이렇게 변경된 형태로 음, 적용이 됩니다. 패턴 스와치 만들기. 자, 블릭, 블록 방식, 그러니까 격자 방식으로 만드는 거 하나 알려줬습니다.